안녕하세요, 재구입니다. 자, 오늘은 먹방입니다. 자, 여기는 명동인데요. 저희가 명동의 거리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사람 몰리기 시작합니다. 이제 구독수 막 늘어납니다, 지금. 뭐랄까, 버터, 버터가 들어가고 치즈 들어가고 킹크랩? 약간 킹크랩만 나요. 왜 정글의 법칙에서 나왔던 그, 그런 약간 그런 맛일 것 같아요.
출연해 보셨어요?
아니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 한 별 세 개, 별 다섯 개까지 있으면 세 개. 첫, 첫 맛에 그 계란 반숙이라서 노른자가 딱 들어오면서 바베큐, 아니 저기요, 베이컨, 베이컨 맛이 나면
해드리고 싶으세요?
아, 무조건 네 개, 네 개 이상. 별 다섯 개 중에 저는 두 개, 두 개, 두 개. 두 개.
껴. 배고 싶어 진짜. 꼈어 이빨에. 엄청난 엄청난 위에 아래 양쪽에 다.
별 몇 개예요?
별 한 개. 별 세 개 반. 아, 네 개 반. 되게 맛있었어요. 랍스타, 랍스타는 비주얼에 비해서 비싸고 또 아무튼 그냥 그랬는데 이걸 되게 배불러요. 하나 먹었는데도. 별 삼 점. 별 세 개. 왜냐면 비싸 비싸. <laughs> 우와, 이거다! <laughs> 이거다! 이거다. 야, 이거 이빨 다 껴. 자, 요거 배불러서 아, 요거 마무리로 하겠습니다.
매운맛 괜찮으시겠어요?
그러니까 제가 제일 매운 거 했는데 <laughs> 다시 no choice, no choice. 한 단계, 그거보다 한 단계 아래 걸로. 별 세 개. 닭꼬치는 기본이니까 세 개. 갑시다. 자, 보세요.
자, 이렇게 오늘 명동 거리를 제가 먹방으로 한번 찍어봤는데, 어, 오늘 맛있네요. 진짜 날만 안 춥고 한 이틀 정도 굶고 한번 와서 여기 있는 거 다 한번 먹어볼 거예요. 메뉴가 바, 반복되는 것도 좀 있고 한데 한번 여러분도 한번 와보세요. 되게 좋아요. 저도 자주 올 거예요, 이제 여기. 다음에 봐요.